까비요.
난 두 바퀴 다 위찍을 탔는데.
네, 그게 탄 게 맞을까요?
아니,
저 아니라고 봐요.
막바, 막바퀴는, 근데 같이 망했잖아. 그럼 된 거지.
그래, 근데 네가 그, 시... 아, 근데 이게 좀 뭘 해도 에바였던 게, 아, 아니, <laughs> 빗지기 해가지고 핑문을 깠잖아.
또 안 했어.
그러면 무조건 닐 친단 말이야.
아니죠. 난 줄 탔는데.
아니, 탈 때 쏘면은,
아니.
어,
나 주문 있어. 날렸어, 내 거. 내 거, 내 거, 내 거 날림.
아, 쉴드가 있으시면 미리 말 좀 해주시지.
아, 있었어요.
제가 그,
핑거를 아니 아 씨발 개새끼야.
핑어로서. 아, 난 호들, 나 주, 나 주문, 내 주문, 내 주문.
얘들아.
아, 쉴드네요, 얘네. 내 주문.
아 테런.
야, 상대 나한테 대셔해주는데 어떡?
분노야 분 분노인데요? 아 뭐야 분 끊겼다.
나 좀 해주면 안 되냐, 대쇼?
아니, 니, 니, 미안.
<laughs> 나 진짜 허들 걸리고 진짜 개 지랄 염병을 하고 있는데 나 좀 대쇼 좀 해주면 안 되냐? 근데 왜 다 밀전데. 신념, 신념 일 등 의자. 저 신발 뽑히면 개웃기겠다.
당당치킨 먹고 싶다.
야, 니, 니 방금 또 질식사 하, 할라 했음? 왜 그런 목소리?
마, 아니, 죄송한데 저는 계속 질식사 할 것 같은 목소리가 나올 수밖에 없다니까요.
아니, 나 진짜 궁금한 게 그쯤 되면 그냥 밥을 먹질 마.
아니, 밥 안 먹을 수가 없는 게 약을 먹어야 돼요.
뭐, 사이코패스야? 그,
주민 믿고 있었다고.
그걸 왜 듣는데?
주민 이거야. 이거야, 주민. 스피커로 지금 목소리가 송출되는 건가요, 그러면?
아니지, 그냥 말을 못 듣는다는 거지.
아하. 우리 말 듣기도 싫다 이건가 본데. 아. 빨구를 안 줘?
엥? 어, 망했는데요?
아니에요. 저 빨구 안 들고 있거든요. 한번 뽑아보시겠어요?
어 문어 떴어요. 아, 아 이거 들고 갈게.
저부터 분노해요. 나 좀 빠른 것 같은데? 잡겠는데? 아닌가? 어, 잡을 듯.
아 내려가서 문어 좀
저 썸데이, 썸데이씨 밀어줄 것 같아요. 썸데이씨, 네, 네, 아, 안 밀어줬고요. 저 겐실이에요.
아, 나 선인이 밀어줌. 아, 개좆됨. 개망함.
아니에요, 아니에요.
나이스.
왼쪽으로 쏠게요.
네.
봤어요.
오른쪽에 깜상 깔게요. 어, 템 못 먹었어. 썸데이 맞춰놨어요.
아까요.
첫 딱이에요, 첫 딱.
썸데이가 문어를 맞았네.
네. 근데 저 왼쪽 못 타요. 대시가 별로 없어요.
상대 왼쪽 탔어요. 나 폭 맞았어요. 일 대일이에요.
홍만 안 뜨면
내 주문이요.
난 핑문 없어.
네.
늦게 가요.
아, 근데 얘 대시 많을 것 같은데.
곧 갈 거예요. 맞았어요.
나이스.
줄 안 타셔도 될 거예요.
네. 공 맞으면 고사.
팀실이요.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 형이에요. 팀실 두 개 주문 뽑았어요.
나이스예요.
됐어. 잠깐, 좆됐어.
상대, 상대, 잠깐, 상대 폭대기, 폭대기, 그 일 초폭.
어, 형이요?
한 명 밧줄 타야 돼.
어, 상, 상, 상대 칠 등 되기도, 어.
해줬어? 우리, 우리 팀은 뭐 있어? 우리 팀은.
나 핑문.
없어, 없어. 난 없어.
형, 이거 나 줄 탈게.
나 핑문 있다.
나 줄 탈게.
네.
응, 나 부도 있어.
상대 어디 갔노?
눈을 떠!
나 일단 본다. 야, 상대 지, 지게 왔어요. 지게 왔어요.
아, 이거 물론 안 맞는데요?
아니, 눈을 떴으면.
아, 눈을 떴는데 쐈어.
음.
아니, 방금 맞음.
나이스.
어, 캐리어.
나이스.
나이스요.
아니, 근데 진짜 억울해. <laughs>
역대급 레전드 좀 핑문이네요.
어, 지나감.
와, 꼽, 꼽주는 거
그거까지 노리신 거죠?
어, 어.
봐라.
나는 맨날 꼽준 적이 없는데 쟤는 왜 맨날.
현우님. 저 그렇게까지 생각 안 했는데 님이 그 말해서
그니까 나는 그니까 그니까 프레임 씌운다니까?
사, 싸움을 부추기는 꼴이지 않나.
내 말이 우리가 뭔 <coughs> 근데 나 단어도 생각이 안 나고 내가 뭔 말 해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어.
그거 그 호흡곤란 부작용임.
해, 해피버스 안경 이쁘다.
그런 것 같아. 산소 씨발놈이.
어?
근데 이거는
<laughs>
아, 상발수 여기서 껴줘야지.
아, 안 돼.
어허.
맞다, 님들, 님들.
응?
오늘 저 급식에 깐풍새우 나왔거든요?
누
<laughs>
야.
어?
야.
님들, 님들. 저 오늘 급식에 깐풍새우 나왔거든요?
<laughs> 누
오. 가보자.
아, 이걸 안 해?
이걸 채팅을 안 치네.
님들, 님들, 저 오늘
아니, 나 돌아냈어, 씨발. 존나 웃겨가지고.
아, 뭐 하는데? 아,
아, 던지고 싶으면 던지고 싶다고 말하세요. 충분히 뒤로 갈 만한 거리인 것 같은데 계속 한 바퀴 돌아간다.
뼈고기.
음, 네모로? 그래서 새우 뭐라고요?
아이, 관심 주지 마.
저 그 깐풍새우 나왔는데요.
새우 버거 나왔다는데?
아니,
누?
누?
깐풍새우 나왔는데요.
물?
누?
깐풍새우 나왔는데요.
아, 깐풍새우 나왔는데요.
누?
그거, 그거, 그, 그거 뭐냐.
물?
그거, 그거, 뭐, 뭐, 뭐라 그러지, 그거?
아!
아, 마, <laughs> 뭐라 그러더라, 그거? 네, 맛있었, 맛있었어요.
이 사람 왜 하늘빛다임? 채를빛다.
아.
맛있었어요.
아, 채를빛다 개질리네.
잠깐만, 나
맛있었어요.
아, 맛있다고?
살아 돌아왔다, 얘들아. 반갑다.
아, <laughs> 맛있.
고작 그 얘기 하려고 얘기했어요?
네.
아, 진짜 재미없다.
아, 그리고 부대찌개도 나왔는데요.
누?
<laughs>
아, 근데 진짜 누다 이거는.
그니까 존나 하나도 안 궁금한데.
아, 뭐 새우까지 이해를 하겠어, 내가.
아니 그,
그래, 씨발, 나도 새우까지는 이해를 하겠어.
아니 그, 그 부대찌개로 나왔는데요.
어쩌라고. 뭐 부대찌개 엎었니, 친구한테?
아, 그 부대찌개로 나왔는데요.
내가 엎었냐고.
그 부대찌개로 나왔는데요.
야, 엎었냐고, 이 새끼야. 그 정도 아니, 그 정도 아예
부대찌개로 나왔는데요. 아,
아, 좆됐어, 좆됐어.
봐줄 말 없어. 돌아가, 돌아가.
아, 우리 팀은 뭐, 뭐 해? 아니, 뭐, 이-
아, 선생님, 선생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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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대찌개 나왔는데요.
아, 그 신경이 좀 작작해봐. 집중 좀 해봐, 제발. 부탁을 할게. 좀
아, 좀, 아,
아, 주문 있어, 주문 있어, 주문 있어, 주문 있어, 주문 있어, 주문 있어.
닥쳐봐.
상대 있어야 돼, 상대 있어야 돼.
아, 상대 이제
몰라.
뭐 있는데, 연아야, 뭐 있는데?
이구, 이구, 일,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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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이제 발판, 발판, 발판.
오케이, 오케이. 내 주문.
아, 슈발. 이 지금도 템 있을걸?
아니, 뭐 하는 거야?
아, 이걸 안 녹아? 어, 이 지금 녹았어. 이 지금만 녹았어.
아니, 저,
이 지금은 디템임.
사용 상관없어.
아, 저도 녹음 죄송한데.
어. 나, 나 교본나, 교본나 분마.
오케이. 수고했어.
교본나.
아니, 우리 팀은 뭐 자나?
부대찌개 나왔는데요.
저 새끼야 부대찌개 어쩌고 계속 쳐 지랄하니까 집중을 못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우리 팀은 자, <laughs> 아니, 이 씨개년 뭐 하는데.
부대찌개 나왔는데요.
아, 좀 꺼져라. <laughs>
부대찌개 나왔는데요.
아, 아, 레전드 여자 멸공 폼 미쳤다.
<laughs> 열공이라니. 여기 목소리가 병신된 것 같지? 근데 나는 똑같다고 생각해.
이랄.
왜 근데 <laughs>
뭐, 왜 이렇게 목소리가 병신 같은 거 같지? 근데 나는 똑같아.
에, 예? 지금 나보고 공익이라는 줄 알았어, 순간.
넌 면제잖아. 이 국방의 의무도 안 지는 새끼야.
아니, 무슨 저보고 계속 여자 멸종공 이러니까 갑자기 살짝 성 정체성의 혼란이.
여자 이민혁, 여자 이민혁,
여민,
여민혁,
근데 그거는 진짜 나한테 너무 그거 아니야?
이민녀, 이민녀.
이민혁 미쳤다.
나한테 너무 심한 말이 아닐까 싶어. 명예훼손으로 고소할게. 나 너무하다.
근데 개그캠이라는데
<laughs> 역시 그 개그혐이 저거 때문에 개그혐이라는 거지 나보고 개그혐이라는 건 아니지?
확실히 개그캠이니까 개그 코드가 맞네.
<coughs> 이응이 역시 이민혁한테 하는 거야?
오케이.
응.
아, 점프 시팅. 파이팅.
근데 상대가 우리 일, 이, 삼, 사 안 들어준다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한번 죄송해요.
아이, 왜 저를 거세요?
아,
<coughs>
소리야.
어, 저 빨떨이에요, 빨떨. 오백만 년 만에 슛 썼어요, 저.
썼어요. 잠깐만요.
근데 왜 제가 바뀌죠, 씨발? 어?
썼어요.
너 그거지, 씨발로마.
나는 달리거나.
니 그거지? 어, 그래, 그거.
야, 이 새끼 뭐, 뭐 말을 못하냐? <laughs> 어?
힘들어서 그래.
근데 레알 레전드
나 근데 레알 레전드 템 있어.
뭔데?
꼭 들고 있는데. 아, 근데 이러면 상발수 안 맞겠다. 일단 까긴 할게.
야, 그래. 야, 이게 뭐야 이게?
어, 주문가.
아, 이건 아닌데.
폭 까왔어.
아, 씨발. 야, 니 뭐하냐?
아, 씨발.
<laughs>
아, 잠깐만.
야, 좀 나오세요 좀.
아니, 저 최선을 다하고 있어요. 죄송한데.
야, 근데 이거 레전드 억까 아니야 이거? 이게 억까지.
근데 이거 핑문 있으면 <laughs> 이겨요.
아, 이 씨발.
못 이길 듯요.
나 부두들 있음.
진짜 쓸모없으니까 당장 버리시고요.
<laughs>
나는 달리거나.
아니 그 이게 이게 내가 잘못한 게 없는데 나 왜 육장?
아니, 죄송한데 핑문 좀 뽑아주시겠어요?
아, 나 녹았어요.
아유, 이길 마음이 없어?
아이, 씨발, 감사.
아니 어차피 <laughs>
이길 마음이 없어?
창문 좀 뽑아 콜록.
이길 마음이 없어?
주시겠어요 콜록.
아니, 스모크.
야, 나 비장의 캐릭터. 아, 근데 이거 근데 솔직히 억울해.
다 싸, 다 싸, 다 싸. 다
아니,
아니
싸.
스모크가 주문 쏜 거야?
어, 그런 것 같기도 해. 근데.
근데 억울해.
아, 개새끼야.
하늘빛다가 머리 나한테 머리 댄 다음에 그 전기 쳐맞은 다음에 또 머리 나감.
안 돼. 근데, <laughs> 근데, 저는 그게 잘못이 아닌 게, 저도 머리를 다였어요.
왜? 누구한테 다 했는데 니?
스모크요.
<laughs>
<laughs>
김치 있어요.
네.
저도 지금 달리고 있으니까
나는,
저희는 디템이 없긴 해요.
아니, 잠깐만. 잠깐만.
나 겐실 있긴 해. 써줘.
문어 소리.
왜 안 쓰냐? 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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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그렇죠?
아, 씨발, 겹쳐가지고. 나한테 올 듯?
상대문어.
아.
<laughs> 다 조졌네, 이거.
아, 잠깐만.
왜 이렇게 늦게 쏘는 거냐, 주문을?
아니,
아, 쉴드를?
아니 빨리 썼잖아요.
개 늦게 쌌어요. 제 몸에 붙었는데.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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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주머니, 아주머니 나이가 있잖아요.
네?
반응이 안 된다니까요.
아, yes.
이해했어.
아, 저 새끼 뭐야?
그, 자, 잠깐만. 뭐야?
쟤 왜 날라가냐?
아, 뭐야? <laughs> 아니, 쟤 뭐야?
제 힘, 제 힘에 치여가지고 나간 것 같은데?
엥?
어택실도 안 터져가지고.
아, 그건가 봐. 템 빠졌나 봐. 부정 출발하네.
아, 씨.
언니 살았어.
오케이, 언니 달려.
근데 쟤, 결혼, 아, 좀, 좀만 기다려봐.
핑문이 있어.
나 폭 들고 있거든?
상대 거, 상대 거, 상대 거, 상대 거.
상대 문어가.
막아달라 할 때 막아줄게, 막아달라 할 때 막아줄게.
아, 씨발. 음. 막아줘.
어, 막았어.
아, 엥? 엥? 야, 나, 진짜, 나 억울해.
왜, 왜. 내 거, 내 거.
어.
상대 거도 하나.
오지 말라고 해봐.
내 게 먼저 가, 내 게 더 먼저 가.
어. 이런, 아, 씨발.
문어가, 상대 문어가.
빨리 와라. 나이스.
아, 막을 사람.
나 안 해.
나도 안 해.
<laughs>
그렇지.
머리를 왜 대주는데.
야, 일 등이야, 일 등, 일 등.
어쩌라고. 내가 일 등이 아니잖아.
걱정하지 마라.
뭐야?
아, 잠깐만.
아니, 야, 너 혼, 너 혼자야.
상대 왼쪽 탔어.
무서워?
어, 얘 절었다.
근데 솔직히 너만 한 판 더 하고 싶나?
아, 나 더 하고 싶긴 해. 나 강조할까?
아, 그래서 내 이길 수밖에 없는데?
아, 이겼어?
강종할까?
아, 뭐 개소리? <laughs>
조만간.
아, 나 한 번, 아, 아, 엥? 이게 맞는다고? 야, 잠깐만. 나 한 번 더 하고 싶어졌어.
응?
나 한 번 더 하고 싶어졌어.
야, 상대도 개많이다.
조만간.
어, 우리 건데.
한 다섯 개 되는 것 같은데?
나, 근데, 나 상대팀인가 봐. 안상 맞았어.
조만간.
아, 진짜.
어.
<laughs> 내가 뭐너.
나 한 판 더 하고 싶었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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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나 한 판 더 하고 싶었다니까.
아, 그래?
아니, 잠깐만.
우리 오랜만에 랭귀 그런 거지?
그, 상대가 우리 한 판 더 하지 말래.
나,
이겼어?
네?
아니. 나, 내가 먼저 썼고요.
아니, 아니요. 뭐야.
아, 뭐야, 풀렸어?
아, 내가 당해야 돼, 이걸?
에반데.
아니, 풀린 거였어, 이게?
풀린 건 아니고. 아, 내가 썼, 내가 쓰고 뚫었어.
아니, 나 풀렸어. 미안해, 성우야.
괜찮아.
아, 씨발, 나 대시 존나 없어, 지금.
홍유로 문어가.
못 나간다.
상대 거.
아, 템 없어. 복수인데, 이러면.
얘들아, 빨리, 빨리 뭘 할 수 있어, 우리.
아, 나 빨, 빨, 나 빨대임.
네모너, 짱구.
아, 씨발, 야.
어, 저, 죄송한데.
아니야.
상대 것도 오는데 왜 그건 말을 안 해주세요?
상대 거 빨고 쓰고 뽑은 거예요. 전 못 봤어.
죄송요.
아, 죄송할 것까지는 없고요.
야,
아니, 말, 어.
발로란트 하죠, 그러면.
네.
그니까 하시죠.
한, 시- 한 시간만 하죠.
네.
아, 뭔 해피야.
하지 말자, 그냥.
야, 행님, 행님.
왜?
님 말고 행님, 저 그냥 가만히 냅두시면 안 돼요. 저 어차피 탈진인데. 행님, 제가 분노체, 짱구 분노예요. 제가 쟁반 존나 싸줬거든요.
니 뭐 쟁반 없는 거 니 대시 없어 쓴 거가.
네, 저 지금 빨대라서. <laughs> 빨대인지 존나 오래됐는데. 저 탈진했거든요.
이, 이 새끼 심지어 <laughs>
<laughs> 아, 근데 제가 어쩔 수가 없었어요.
레, 레전드 탈진 매드무비.
왜냐하면, 아, 처음에 슈를 썼는데, 회피도 터지고, 그래가지고.
아, 저 게임이 좆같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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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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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점!
짱! <laughs>